오늘은 광주 양동시장 하남반찬을 소개합니다. 하남반찬은 시어머니가 30년간 운영한 가게를 며느리가 물려받아 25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며느리는 SBS 생활의 달인에 출연했던 소문난 김치 달인입니다. 항상 푸짐하게 담아주고 덤까지 주는 넉넉하고 친절한 가게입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줄을 섭니다. 진열대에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메추리알 장조림부터 어른이 좋아하는 새콤달콤한 홍어무침까지 맛깔스러운 어머니 손맛 반찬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먹고 싶은 김치류, 젓갈류 등 맛있는 반찬들이 50여 가지가 훨씬 넘습니다.
아줌마, 저 젓갈 좀 보세요. 저것은 무슨 젓갈이야? 같이 속젓.
네네. 그다음에 요거는 고개도 바지락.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요.
아,
아, 겁나게 좋아하지라.
아이고.
<laughs>
고개도 저기 나름이야 또.
맥주 한 잔. 알치야, 말아. 그 김에다 싸서 넣어. 아우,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들깨잎. 들깨잎 한번 먹어봐봐.
네, 드셔보세요.
이게 무슨 김치?
속박지.
네?
속박지.
속박지.
발라가지고.
아삭아삭 맛있네.
식재료는 대부분 국내산으로 양동시장에서 직접 구입한 신선한 것을 사용합니다. 가게 안에선 갓김치, 고추김치, 깻잎김치, 홍어무침 등을 쉬지 않고 만들어냅니다. 판매된 반찬은 바로바로 만들어 채워놓습니다. 가게에 없는 반찬도 주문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만들어주는 것이 하남반찬의 특별한 장점입니다. 영업시간은 아침 6시부터 저녁 8시까지며 010-5737-1351번으로 주문하면 택배로 배송해 줍니다. 광주 양동시장 하남반찬 가게를 많이 애용해 주세요.